신축년에 맞는 세련되고 품격 있는 모습으로 해보실 수 있도록 오늘 한번 같이 도움을.
오, 글렌 체크.
글렌 체크라고 영국에서 이제 상류층 사람들이 입던 고급스러운 중년분들이 이런 자켓 착장에도 운동화를 많이 신으십니다. 또 이십, 삼십 대 젊은 청년들도 운동화를 자켓 착장에 많이 신는데요. 선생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
예, 예, 예,
<laughs> 네, 선생님께서도 마음에 드시는 옷을 제가 멋지게 코디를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.
예.
첫 번째로 이 블루 자켓을 고르셨네요.
네, 네, 예,
네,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색상이 굉장히 산뜻해 보이고 또 네, 굉장히 이렇게 뭔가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컬러라서 봄에 네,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
예, 예, 무난, 무난하죠. 예, 예.
선생님 다음에는 우리 다른 컬러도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블루 다음으로 한번 이런 카키, 밝은 카키 컬러 어떠실까요? 네, 한번, 한번 보시고요.
괜찮네. 화사하네, 화사해.
화사하죠? 예, 봄 분위기에 잘 어울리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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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또 굉장히 밝은 느낌으로 예, 그렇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.
예,
제가 한 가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자켓이 비슷한 컬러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도요. 어, 이렇게 약간 소재의 결감이 있는 것이, 조직감이 있는 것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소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따 직접 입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선생님. <laughs> 오늘 너무 칼라 코디를 그래도 잘하고 오셨어요. 그런데 이제 아쉬운 것이 몇 가지 있는데요. 선생님 입으신 바지 길이랑 이 여유분이요, 요즘으로는 너무 길고 넓죠.
예. 맞, 맞, 맞습니다. 예,
그래서 바지 핏을 좀 한번 바꿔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.
또 한 가지는요, 선생님 메고 계시는 이런 벨트가 우리나라에서는 고급 벨트고 정장 벨트인 것 같지만 이게 너무 무거운 벨트이다 보니까 더 배가 나와 보일 수 있는 그런 배, 아, 그런 벨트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한번 벨트랑 바지, 그 다음에 새로운 컬러를 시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아, 너무 멋지세요. 회장님 같으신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네. 컬러가 선생님 피부톤하고 아주 잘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걸 이제 케이블 스웨터라고 하는데요. 요즘에 케이블 스웨터가 유행이기도 하지만 아주 클래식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만약에 벨트를 하신다 하실 때는 우리 선생님이 아까 하고 계셨던 검정색 무거운 벨트보다는 이렇게 캐주얼한 벨트 브라운색으로 맞춰서 이렇게 하시는 것이 더 잘 어울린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자켓을 한번 입어보실게요.
네, 우리 이렇게 곤색 자켓, 어, 좀 곤색이라고 하기엔 좀 블루인데요. 블루 자켓과 회색 바지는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coordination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어떠세요? 지금 이렇게 한 벌 봄, 여름에 입으실 수 있는 캐주얼한 수트로 입어보셨는데요. 이런 색은 거의 처음 입어보시죠?
그렇죠?
네, 근데 우리 선생님 피부색이랑 헤어 컬러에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인 것 같습니다.
예. 아, 그렇습니까?
네, 이러, 이렇게 입으시고 지나가시면 사람들이 다 쳐다볼 것 같아요, <laughs> 선생님.
예. 아, 그렇습니까?
네.
<laughs> 그동안에 옷이 정장 차림이었는데 이게 산뜻하게 그냥 그 캐주얼 스타일로 입어보고 또 이 전문 코디님께서 특별히 코디를 해주셔가지고 새로운 경험도 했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우리 멋지게 동행 쇼핑을 해봤는데요. 오늘 보니까 조금만 스타일을 바꾸셔도 훨씬 이미지도 달라지시고 또 밝은 느낌을 보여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우리 다른 신중년 여러분들께서도요, 새로운 스타일로 한 번씩 이렇게 바꿔보시는 것들을 통해서 일상생활에 큰 활력과 즐거움, 기쁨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